오늘은 단 한 곡으로 가잘의 전설이 된 찬드라 샤르마와 모헤이 쉬크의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1978년 뭄바이의 작은 차 가게에서 시작된 이야기예요. 당시 무명 가수였던 찬드라 샤르마는 생계를 위해 이 차 가게에서 일하고 있었죠. 매일 저녁 손님들을 위해 작은 노래를 부르곤 했는데 이것이 그녀의 인생을 바꾸게 될 줄은 아무도 몰랐어요. 어느 비오는 저녁, 유명 작곡가 나우샤드 알리가 우연히 이 차 가게에 들렀다고 해요. 비를 피하려 들어간 작은 차 가게에서 천상의 목소리를 들었죠. 라고 그는 후에 회고했답니다. 찬드라의 즉흥 가잘에 완전히 매료된 그는 그 자리에서 새로운 곡을 제안했어요. 모헤 이쉬크의 작곡 과정은 무려 8개월이 걸렸다고 해요. 찬드라는 매일 새벽 4시에 일어나 목소리 훈련을 했어요. 차 가게 일을 마치고 밤늦게까지 연습했죠. 라고 당시를 회상했어요. 특히 곡의 중간 부분에 나오는 고음 구간은 무려 300번 이상 반복 연습했다고 합니다. 녹음 당일의 이야기는 더욱 드라마틱해요. 찬드라는 고열에 시달리고 있었지만 이 기회를 놓칠 수 없었죠. 목에서 피가 날 것 같았어요. 하지만 이것이 제 인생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했죠. 그녀는 39도의 고열 속에서도 단 한 번의 테이크로 완벽한 녹음을 해냈답니다. 모헤 이쉬크가 발매되자마자 인도 전역이 들썩였어요. 전통 가잘의 깊이와 현대적 감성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이 곡은 발매 첫 주에만 100만 장이 팔렸다고 해요. 심지어 인도 국영 라디오는 하루에 5번씩 이 곡을 방송했답니다. 특히 놀라운 건 이 곡의 가사가 13세기 수피 시인의 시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했다는 거예요. 사랑은 신성한 것이며 모든 고통을 초월한다는 메시지를 담은 이 가사는 종교와 계급을 초월한 공감을 얻었죠. 찬드라는 이 곡으로 그의 최고의 신인상을 받았고 이후 수많은 히트곡을 발표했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그녀를 모헤이 쉬크의 가수로 기억해요. 현재 이 곡은 인도 음악 학교의 필수 교과 과정이 되었고 매년 수천 명의 학생들이 이 곡을 배우고 있답니다. 2020년 찬드라는 자신의 모든 재산을 음악교육재단에 기부했어요. 음악은 제 인생을 바꾸었어요. 이제는 제가 다른 이들의 인생을 바꾸고 싶어요 라고 말했죠. 한 무명 가수의 운명을 바꾼 단 한 곡의 노래, 그리고 그 노래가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진 이야기. 음악의 마법 같지 않나요? 지금도 인도의 거리 어딘가에서는 모헤 이쉬크가 울려 퍼지고 있을 거예요.